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이게 안 올라가죠?
가장 간단한 방법이 있어.
뭔데?
기다려봐. 내가 먼저 저길 가는 거야.
어, 가봐.
그 다음에,
뭐야?
아니, 나와봐요!
<laughs> 안 돼, 내가 먼저 갈 거야.
나와보라고, 나와보라고! 나와보라고, 나와보라고!
<laughs> 어, 저기 어디 만지세요? 엄마, 어디 만지세요?
나와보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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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감히 숙녀의 엉덩이를. 아유. 아, 알았어요. 먼저 올라가세요. 그래. 어?
어?
어? 야, 야, 이거 좀 조심해야겠는걸? 어.
너 자꾸 내 뒤태만 보면 웃지, 너 지금. 일로 와, 일로 와.
아, 야, 씨, 야, 씨, 씨, 아, 싫어요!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왼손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내가 왼손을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잠깐만, 잠깐만, 살려주세요.
아! 그렇지, 같이 밀어.
어, 아, 잠깐만요. 아유.
어, 됐다. <laughs> 내가 제 뒷덜미 잡았어.
잠깐만. 이거를 그러면은
어, 마, 상자, 상자, 상자. 저,
중간 지점. 그치, 그치, 그치. 좋았어. 깔! 좋았어.
재킷 쳐서. 알았어, 잠깐. 야, 이거 어디다 놔? 야, 이거 싫어? 싫어? 아니지. 눌러봐봐.
아니, 싫어야지.
싫어야 돼? 그러니까 이거 눌러야, 그러니까 내가 잡고 있으니까 너가 눌러야지.
엘리베이터가 괜히 있겠냐고. 뭐야, 야, 잠깐만. 아, 잠깐만, 꼈어요!
야, 낑겨서. <laughs> 개종의 뱃살에 꼈어.
아, 거긴 안 돼요! 잠깐만, 거긴 안 돼요! 거긴 안 돼요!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오,
개종이 고전할 뻔했다. 아, 엄마.
오, 오,
아, 잠깐만. 개종이 고전할 뻔했어. 어, 야, 잠깐만, 안 가자.
오,
야, 됐다. 가자.
오, 위험했어. 아주 위험했어.
개종이 고전할 뻔.
멀쩡하지? 그래. 그래, 형! 그래, 좋았어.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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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자그마한 거, 이거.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어,
어디였어? <laughs> 뒤에 뒷목 잡아. 그렇지.
됐다.
그 다음에, 자, 하나, 둘, 셋.
고, 고, 고. 뭐야!
어,
아,
야, 부셔.
아니, 놓고 써야 될 거 아니야! 어, 어.
잠깐만. 자, 만세. 자, 만세.
잠깐만요.
좋았어.
오케이.
아니?
아니, 아, 이렇게 쉬운걸? 자, 다, 만세.
오케이. 어!
비켜. 아, 비켜! 비켜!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진짜!
아, 잠깐만. 못 꺾여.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아니, 진짜.
잘 가, 이거가.
아니, 진짜. 아, 진짜.